여러분 안녕하세요. 쥬쥬쌤이에요. 오늘은 산타를 가장 쉬운 방법으로 접어보도록 할 거예요. 선생님은 두 가지 크기로 접었는데 큰 산타는 우리가 원래 사용하는 색종이로 접고 작은 산타는 색종이를 사 등분한 작은 크기로 접어보았어요. 선생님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기 위해 큰 색종이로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종이와 펜을 준비해서 시작해 볼게요. 자, 먼저 빨간 부분이 뒤로 오게 해서 세모 접기를 해주세요. 다시 펴서 방금 접은 선이 세로로 올 수 있도록 돌려주고 양쪽 날개를 가운데 선까지 접어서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른쪽을 접을 때는 살짝 겹쳐서 접어줄 건데, 왜냐하면 지금 산타의 모자를 만드는 부분이어서 흰색 부분이 보이면 완성도가 많이 떨어져 보여요. 그래서 방금 접은 선과 살짝 겹치게 모자를 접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모양이 되었다면 아래에 있는 끝 부분과 맨 위쪽의 끝 부분이 서로 만날 수 있도록 들어 올려서 접어줍니다. 그 다음 방금 접은 종이를 다시 밑으로 내려줄 건데 끝까지 내려도 되고 조금 더 올려서 접어도 돼요. 선생님은 이 정도로 접어볼 거고, 이런 모양이 되었다면 방금 접은 부분이 살짝 밑으로 올 수 있도록 내려서 접어주세요. 이런 모양이 되었다면 뒤로 돌려서 양쪽 날개 부분이 삼각형과 만날 수 있도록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돌려주면 짠! 바로 산타가 완성이 되었어요. 자, 이제 산타의 얼굴을 꾸며줄 텐데 먼저 빨간색 볼펜으로 가운데에 코를 그려줄게요. 동그랗게 그려주고 코의 크기에 맞게 눈도 그려주도록 합니다. 선생님은 귀여운 콩알 눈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모자를 조금 더 특별하게 해주고 싶은 친구는 이렇게 뒤쪽으로 비틀어서 접어주면 예쁜 모자를 쓴 산타가 완성이 돼요. 자, 오늘은 가장 쉬운 방법으로 산타를 접어봤어요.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고 다음 시간에 새로운 종이접기로 만나요. 안녕!